여러분 안녕하세요. 스페인어 강사 방희정입니다. 스페인어 중급문법 마스터에 관심을 가지고 찾아와 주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께 스페인어 중급문법 마스터가 어떤 수업인지 설명을 드려볼 건데요. 강좌 개요부터 하나씩 살펴볼게요. 스페인어 중급문법 마스터는요, 우선 초급에서 한 단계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수업이 될 겁니다. 기존에 배웠던 초급 문법을 더 깊고 정확하게 발전시켜 중급으로 도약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로 혼자서는 어려운 스페인어 문법을 쉽게 배우실 수 있는 수업이 될 거예요. 복잡하게 느껴지는 스페인어 문법을 쉽고 체계적으로 이해하실 수 있도록 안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학습 목표를 설정함으로써 확실하게 성장하실 수 있는 수업이 될 거예요. 강의 시작 전에 학습 목표를 먼저 확인하고 목표 문법의 쓰임을 중급 수준으로 업그레이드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 기본을 넘어서는 깊이 있는 학습을 할 수 있는 수업이 될 거예요. 혼동하기 쉬운 요소와 주의할 점, 실전에 유용한 참고사항까지 함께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로 친절하고 디테일한 설명이 강점인 수업이 될 겁니다. 복잡한 문법도 차근차근 풀어주는 설명으로 누구나 쉽게 이해 가능하도록 수업을 구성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수업 시간은 4, 50분 이상이 될 건데요. 그만큼 알찬 내용으로 준비했습니다. 한 강의 안에 꽉 찬 정보와 예문으로 여러분들께서 내용을 확실하게 습득하실 수 있도록 준비해 보았습니다. 그럼 강좌 구성을 한번 살펴볼게요. 3탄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1탄은요. 초급에서 배운 문법을 심화학습하는 강의가 될 거고요. 2탄은요. 접속법 등 스페인어의 다른 법을 학습하는 강의가 될 겁니다. 그러니까 스페인어의 동사를 활용하는 다른 방법을 배우는 강의가 될 거예요. 3탄은요. 스페인어의 세밀한 활용을 위한 문법을 배우는 강의가 될 겁니다. 그럼 어떤 분들께서 들으시면 좋을지 말씀드릴게요. 초급 스페인어 문법 강좌를 수강하시고 기초 문법 실력을 갖춘 분들께서 들으시면 좋아요. 그리고 두 번째로 중급 이상의 스페인어 문법 마스터를 목표로 하시는 분들께서도 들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DELE B1 이상의 시험을 준비 중인 학습자분들께서도 들으실 수 있겠어요. 그리고 네 번째로 독학 중이지만 체계적인 중급 문법 정리가 필요하신 분들께서도 들으시면 좋겠죠. 그리고 다섯 번째로 다양한 예문과 실제 사용 패턴을 더 깊게 배우고 싶은 분들께서도 수업을 들어주셔도 좋겠습니다.
그럼 수업 구성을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학습 목표, 오늘의 문법 확인하기, 다시 한번 짚어보기, 연습 문제, 오늘의 문장, 이렇게 5단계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우선 학습 목표를 살펴보고요. 오늘 배울 문법을 자세히 살펴볼 거고요. 그 내용을 복습을 해볼 겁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연습 문제를 풀어보면서 수업을 최종적으로 정리할 거고요. 마지막으로 오늘 배운 문법이 들어있는 오늘의 문장을 살펴보면서 수업을 마무리할 거예요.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으니까 잘 살펴봐 주세요. 그럼 이번에는 중급문법 마스터 1탄의 강의 목차를 말씀드릴게요. 15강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1강에서는 명사를 배울 거고요. 2강과 3강에서는 관사를 배울 거예요. 그리고 4강에서는 형용사를 배울 겁니다. 그리고 5강부터 11강까지에서는요. 스페인어 직설법의 시제를 배울 건데요. 5강에서는 현재, 6강에서는 현재 진행, 7강에서는 현재 완료, 8강에서는 부정과거, 9강에서는 불완료과거, 10강에서는 과거 진행형, 그리고 대과거, 11강에서는 미래와 미래 완료를 살펴볼 겁니다. 그리고 12강, 13강, 14강에서는 부정어를 살펴볼 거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15강에서는 중급문법 마스터 1탄을 총 정리해보는 시간을 가질 겁니다. 그럼 이 수업을 들으시면 어떤 효과를 보실 수 있을지 말씀드릴게요. 우선 중급 스페인어 문법 구조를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복잡한 문장과 다양한 시제를 활용하여 한층 더 풍부한 표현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로 중급 문법을 마스터함으로써 스페인어의 기본 뼈대를 다지고 읽기 쓰기 능력을 향상시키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신문, 소설, 기사 등에서 복잡한 문장 구조를 사용하는데 그 문장 구조를 분석하실 수 있게 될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DELE나 플렉스 등 시험 대비를 위해서 수업을 들으시게 된다면 점수 상승도 기대하실 수 있고 실제 회화 능력 향상을 기대하실 수 있겠습니다. 이런 수업이니까 여러분들께서 수업의 기대감을 가지고 참여해 주시면 좋겠어요. 그럼 수업 시간에 만나요. Hasta pronto!